형죽는보보 싶어? 어분여까까여 마렵긴 한한 여러분, 여러분, 은 자랑 하자만할나요할게지 제가 지 여러분, 여러분, 자에할자적할업적터찍스터찍다어보다어면더어면울어있울요 있어요 로어바 업적인지 제인지제보여로보여록하도습하다습니다 이거 아무나 못 찍어요. 탈주에서도 안 되고요. 욕을 해도 안 돼요. 한 번이라도 신고를 먹는 순간 이거 레벨, 빵레벨 됩니다. 롤을 하면서 채팅을 안 친다. 굉장한 멘탈이죠. 솔직히 자랑할 만합니다. 이거 찍기 어려웠어. 야, 뭐야? 명품 리더십, 리더십 그 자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개멋있네. 뭐야? 이게 중세 트위치 또는 회색 이기 명예 전용 캡슐이야? 호록 허락, 허락. 뭐야, 이 끝이야? 얘 뭐야? 개멋있네. 어, 뭐야? 어, 이걸 살수 있네. 음~~~ 근데 워잉 어, 안 하는데요? 회색 오른이랑 중세 오른 없나요? 아이고 하지도 않는데 아무튼 명예로운 소환사 고춘희 승패보다는 매너 있는 소환사 여러분들. 욕설이나 탈주 꼭 근절해 주시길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니? 바로 찐따 됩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선생님 이거는 게임 끝나고 틀게요 아 게임 볼줄 아시네 벌써 탑 차이가 날 거라는 걸 알고 있으시네요 어 뭐야 오쉣 오니? 아 제발 제이스 경험치 먹지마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제이스가 선일해비 찍히거든요. 이거 초반에 무조건 당겨야 돼요. 벌써 빨리 찍히죠. 저는 멀었죠 아직. 저는 경험치 세개못 먹었어요. 근데 안 죽으면 이겨. 이거 조합 자체가 후반감 이겨요. 오르는 힘순찜이냐? 오르는 힘순찜이냐고요? 아니 그냥 찐이긴 한데. 오니? 이런 거, 이런 아기자기한 플레이 센스 용이 <laughs> 없긴 한데, 공이 어. 자크패시고 있나요? 아 궁이 없었어가지고 아쉽어 할만해 뭐야 어디 갔어 아 잡았죠 이런 플레이 제이스는 안 되지만 오르는 되는 플레이 이걸 전문적으로 뭐라고 하죠 여러분들 답장 좀 제가 대답하기 좋은 질문을 하면 제가 딱 대답하는데 형님 오른 감정 어때요 하면은 내가 할 말이 없어. So Sexy Wow 니 나이스 아 근데 우리 시스기 어 내가 좋아하는 조합인데? 할까? 제가 가냥 여기서 견제하면 못 오죠 오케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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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싸져자고 굳이? 버려 버려 아니요 지금 타이밍 안 좋아요 나이스 타이밍 좋았어요 타이밍 좋았어요 와 그냥 뭐야 자크홀은 좋은데? 아 이건 끝났다 이거는 질 수가 없다 아 이건 질 수가 없다 진짜 이게 cc기지 아나 이런 조합 너무 좋아 이런 조합 아 이제야다 오니? 누가 그 영상원이 거였나요 오니? 제가 말했죠? 끝나고 틀어드린다고? 우리 제이스 7킬 10데스 10어시 오른 9킬 3대2 1 어시. This is Top Chai. 아. 야! 오니 아, 큰일 났다. 지금 라인이 인이꼬였요우요우포터포터드 원챔이야. 서포 p p 각좀나왔는데1아 제가 제가. u p p o r t doesn't h 서 v e to be done. Ah, Ted 1 team. This is 겨요서포 t 는 너무 오랜만인데. 일단 이지리얼이 알고 있어요. 제가 서포트 유저가 아닌 거를 감안하면서 해주겠죠. 그리고 저는 저거 대포 몰 자신감 넘치던 그 어림도 없는 솔킬. 얘기게 좋죠. 이가 플레이 쓸게요. 오, 야 이게 죽어. 아, 이거 실수다. 아, 이거 실수. 아, 그냥 바로 썼어야 됐네. 힐이 없잖아. 맞다. 일부러 걸려줄까? 여기서 바보처럼 바보 연기, 바보 연기 전문가. 야, 이걸 또 홀랑 들어와주네. 저는 죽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죽고, 이거 닫다 해죠서포더는 구려요. 노틸러스 같은 게... 아, 이거 질것 같은데? 아, 제드 원챔이라고 양보했는데, 개초 발리네? 우리 서포 오니 오! 아, 진짜. 야, 여기서 앞비 전에. 이 외손의 앞비 전에. 나 우리 아군이 당했어. 내제 생각에는요. 그냥 질판이었나 봐요. 어, 갇지판이었나 봐. 오니나 대포 먹을게요. 앞이 없다. 이거. 가볍다, 너무 아까 앞이전, 거기서 좀, 많이터졌어 나중에 몰라해보자고 한타, 때모데카이저가카서스 끌고, 들어가면, 오케이, 오케이, 어이오와 개사기다 저거 진짜 제드야 내가 쟤를 양보해준거야? 판테온은 근데 좋긴해요 그건 맞아요 판테온이 약간 선 넘은 챔프기도해 제드 <laughs> 정글 푸르기만 하면 잡기 쉽대 그냥 플레이가 좀 이상한거 같은데 내가 보고 제드 말하는거 봐내 잘못 아니라고요 근데 솔킬은 잘못이죠 갱당에서 뒤지는거는 제가 탑감수성으로는 이해하는데 솔킬 당해서 죽은거는 100퍼 지잘못임 오니 이거 할만하지 않냐? 근데 카서스가 넘사다. 아 제드야 제드 개오반데 진짜 제. 아 근데 여러분들 얘 어떡하죠? 얘 답이 없는데 우리 다 알아 알지. 직스야 니네 마음 알아. 우리 마음 너의 마음. 근데 내가 보기엔 카직스는 약간 메탈 나은 것 같고 별로수 있나 봐. 이거 졌거든요. 그렇죠. 제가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먹으면 안 돼요? 오니 너무 달아요, 근데. 아니, 저거 혹시 몰라. 진짜 혹시 몰라. 저거 괜히 못 먹을 바에는 킬 먹어야 돼요. 갑자기 미포가 힐 쓰면 어떡해? 안 돼요. 이거 솔라리 가야 되나? 아, 환장한다, 이거. 이거, 쿨타임 때문에, 점화서까지만 올리고, 솔라리 갈게요. 솔라리가, 여러분들, 강화템이에요, 강화템. 솔라리가, 강철의 솔라리 왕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궁 없는데? 어, 이건 좋다. 이거는, 끝날 때쯤에 궁으로 도와주는 거야. 끝날 때쯤. 지금. 할거다 있어, 할거다 있어. 난할거다 있어! 뿌우 와 이거 진짜 잘했다 나 진짜 잘했다 방금 봤어요 한타 이거 무조건 카서스 막아 이거 솔라리 가야겠죠 이거 되냐 근데 이거 제드야 뭐해 제드야 뭐해 형 죽는 걸 보고 싶어 와 무대 카이 판단 레전드 나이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강화가 나타나죠. 서포 노른는 13레벨 거의 못 찍거든요. 근데 이제 버프 돼서 11레벨에 강화 팀이 돼요. 그래서 서포 노른도 이 체감을 느낄 수가 있겠죠. 저솔나리 오니 집중해, 집중해. 제드 캐릭 어... 아, 제드 게임 안 하는 거 같은데. 얘 제드콘 들려요. 제드야! 제가 또 키즈 카페 알바했었거든요. 이건 이럴 때는 어르고 달래야 돼요. 화내면 반발심 들어. 이건 좋죠. 조녁 뺐죠. 쏠라리 나가 주죠. 지가 다르죠. 와, 나 진짜 너무 잘하는데? 솔라리 강화되면서 한번더쓸수 있어. 그리고 저는 봉풀지로 텔탈 거예요. 봉풀지로 탈, 봉풀지로 완벽해. 야, 존나 잘해. 너 누구야? 당신 누구야? 왜애 죽어? 너또봉풀지 탈. 야! 아, 여러분들 소리 질러서 죄송한데 이번 판 이해해 주세요. 오니? 이거 안전하게 써 그냥. 이거 안전하게 써 그냥. 한 티어 짜는 게 의미가 있어. 와, 나 너무 잘하는데 여러분들. 뭐야, 서포드론 나왜 이렇게 잘해? 언니. 나궁 없다, 궁 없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서 강화, 강화. 이거 그냥 루덴 해주자, 해주자. 천천히, 천천히. 뭐 하이피 할피... 어이구 해도 돼 이거 해도 돼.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쏠라리 없어! 와이거 이긴다고? 와 이걸 이겨? 어니? 아 어, 숨차 숨좀 고르자 어니? 어? 뭐야? 아니 어떻게 하나도 안줄수 있어? 오니 어디 서폿이 뭘 받으려 해? 존나 잘했는데. 어, 잠깐. 어, 씨. 내가 지금 노안이 와 가지고 잠깐만. 아, 잠깐만. 얘 데리고 이겼어요. 레전드야, 이거. 이게 뭐야? 얘 미드제드에요. 와, 또라이네, 이건? 그리고 이게 박실한게 있네. 후반에는. 레오나보다 서폿 오린이더잘 걸어 왜냐면 거리가 넘사야 솔직히 레오나 궁은 피할 수 있는데 오른 궁은 거의 녹턴 궁 수준이라서 첫타 맞으면 두 번째 타가 맞거든요 거의 아, 어, 오른 서폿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초반에 너무 약해 원딜도 못 지켜 6렙 전에는 로밍도 약해 탱도 안돼 CC기도 애매해 사실 근데 확실히 후반 6렙 이후 그리고 강화 타이밍 아군도 강화해줄 수 있고 본인도 강화가 빨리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강해지는 타이밍 서폿 치고도 되게 좋고 와 괜찮네. 초반만 견딘다고 가정했을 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서폿은 이번에는 라인 꼬여서 양보해 준 거지. 서폿 오르는 아마 제 유튜브에서는 많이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